이 아시아 재단 이 창립자가요, 스물한 명이에요. 하나, 둘, 어디 갔어? 여기에서 스물한 명이야. 어, 여기 이 사람까지. 근데 그 아시아 재단 창립자가 스물한 명인데, 음, 아이씨, 저쪽으로 가야지. 아시아 재단 뭐 없어졌나? 뭐 보러 이제 어? 뭐예요? 나 차단당한 건가? <laughs> 아시아 재단에 요거 아시아 나라가 있잖아요. 스물한 개예요. 제가 요거를 그러니까 캡처를 해갖고 쉬어봤어. 그 아시아 재단 창립 멤버가 스물한 명. 그리고 요 나, 나라가 스물한 개예요. 그러니까 Pacific 그 Island, 이게 이제 섬, 태평양 섬까지 이렇게 이거 해가지고 음, 아, 아프가니스탄, 아시, 방글라데시, 캄보디아, China, India, 인도네시아, Japan, Korea, 라오스, 말레이시아, 몽골리아. 그 이거는 뭐예요? 미얀마, 네팔, Pacific Island, 파키스탄, 필리핀, 싱가폴, 스리랑카, 타일랜드, 이게 동티모르, 베트남. 동, 이, 이, 이게 T 어저께 동티모르더라고. 베트남 해갖고 스물한 개야. 그 창립 멤버가 스물한 명이에요. 그럼 다 하나씩 가져간 거 아니에요?
지들이 이거, 이거 그 내 추측이 맞는 거 아니야? 지금 하나씩 지들이 다 가졌어. 하나씩 나눠 가진 거예요. 아시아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이 창립 멤버가 삼십 명이었으면 아시아가 삼십 개로 쪼개, 쪼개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누군가에 지는데 북한은 왜 북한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북한은 왜 만들었을까요? 근데 김정은이는 총비서잖아. 그러면 그 대가 위에 대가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북한은 왜 그렇게 쪼개가지고 거기 고립시켜 놨을까? 근데 뭔가가 지금 거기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뭘, 뭐 하려고 여기 왔지? 응. 아니, 아, 여기 이제 제임스 미체너는 소설가예요. 근데 마흔이 넘어서 소설을 쓰기 시작했대. 근데 어마어마 삼십 권이 넘는 장편을 썼대. 이게 가능해요? 삼십 권이 넘는 장편을 썼대. 글쓰기는 솔직히 <laughs> 힘들잖아. 근데 어떻게 마흔 살이, 마흔 살이 넘어서 해, 저기 소설을 쓰기 시작했는데 장편을 삼십 권이 넘게 썼냐고. 그 다음에 퓰리처상을 수상했대. 그 뭐 사요나라, 남태평양 이야기, 하와이, 센테니얼, 텍사스, 막 아주 아, 저기 아시아를 아시아 막 저기 막 미국, 하와이 다 썼어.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찰스 펠프트 태프트 이 세는 미국 공화당 정치인이다 태프트 가문 일원이었고 오십오 년에서 오십칠 년까지 오하이오주 시장을 역임했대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슨 엘 커크는 유엔 창설의 공로자래. 왜 근데 유엔 창설의 공로자일까요? 구십칠 년에 죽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임스 데이비드 젤러피는 사업가, 이제 이탈리아 주재 미국 대사였대요. 근데 왜 아시아 재단을 창립했을까요? 그 다음에 폴 지 호프만은 사업가였대요. 칠십사 년, 근데 칠십사 년에 죽었어. 천팔백구십일 년생이고 칠십사 년에 죽었어요. 사업가였대요. 육십육 년에서 칠십이 년까지 유엔 개발 계획 창, 창립될 당시 초대 행정가였대. 뭔 소리예요? 초대 행정가는? 그 다음에 이제 헨리 리스톤. 이 사람이, 이 사람은 시티그룹 회장, 전 회장 겸 씨이오였대요. 육십칠 년부터 팔십사 년까지 시티, 시티뱅크, 시티그룹 씨이오를 역임했대. 우리나라 시티은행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 그 인천에 동일레라운 옆에 시티 그 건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를 가진 사람이 이 헨리 리스톤일까요?
그러니까 스물한 명이 나눠 가진 거잖아. 그럼 중국을 가진 사람은 누굴까요? 중국은 미군이 주둔하지 않을 정도고 북한으로 대립, 그 미국하고 대립 관계를 형성해서 그 뭔가 이렇게 조작질을 할 정도의 그 믿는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중국, 영국에도 미군이 주둔했는데 왜 중국, 소련에는 미국이, 미군이 없잖아. 그러면 그거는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겼다는 얘기야. 아니, 미, 미, 그 미국에서 그 미군을 주둔 안 시켜도 잘 협력할 수 있다는 얘기로 나는 보여요. 그 다음에 이제 레이몬드 뭐 디 앨런은 뭐 대학 총장을 했고, 아니 근데 이 사람들이 대학을 두 개는 기본으로 나왔더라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수상해. 그 이 사람들도 혹시 이병도 케이스 아닌가 싶기는 해. 근데 이 사람이, 근데 우리나라 시티은행이 언제부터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이엠에프나 지나고 나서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예전에 시티은행 안 보였잖아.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안 보이지 않았어요? 아이엠에프 이후로 시티은행이 많았다가 또 없어졌잖아. 우리 동네에도 여기 그 관악구에도 시티은행 있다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아이엠에프가 실제로 아이엠에프가 아니고 그때 이제 기존에 장악했던 사람이 사망하거나 죽고 그 이 세대가 그 장악한 건가? 근데 팔십사 년까지 시티그룹이라. 이것도 참 어쨌든 그 이 우리나라의 시티은행이 보인 거는 내가 볼 때 이천 년대 후야. 아이엠에프 이후야. 그 전에는 나는 본 적이 없어. <laughs> 많이 보는 게 신한은행, 국민은행, 뭐 조은은행 막 그런 거였잖아요. 그 다음에 그, 어, 웰레스 스텔링은 세 개 대학의 학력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그거 안 썼네. 여기는 그냥 세 개의 학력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사람 로버트 블럼은 예술가 그 파스텔 화가 협회 회장, 수채화 협회 회원, 예술가 협회 회원, 아카데미 최연소 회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볼 때 로버트 블럼은 국립 디자인 아카데미 그, 그, 그 그러니까는 첫 번째 사람은 이제 그 소설가, 이 사람은 미술하고 관계가 있어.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이제 검색이 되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그다음에 이제 브리튼 월버 시니어는, 근데 시니어는 노인을 말하잖아요, 우리는. 근데 여기는 이름이 시니어야. 근데 이 사람은 그 약력은 없는데 연합뉴스에 그 웰버 앨리스 창립 백 주년 행사 축하 행사에 그 손자가 뭘 했다고 그게 있는데 이 사람이 맞는 것 같아. 러셀은 검색되지 않고 폴 씨 스미스는 사진작가고 러시 아시아재단 창, 창설 멤버인지는 알 수 없는데 사진가 작가래. 아, 폴 스미스는 사진 작가로 검색되는데 아시아 창단 멤버인지 알 수 없다. 그 이 사진 작가가 그러니까 폴 스미스 이 아시아 재단 창립자인지는 알 수 없다 그런 얘기지. 월터 햄틀리는 아시아당 창단 멤버에서 국, 중국 국제 기금구조위원회 사무국장이었대요. 중국. 중국. 그러니까는 뭐지? 그 다음에 나머지 또 검색이 안 돼. 음. 그러면 웰터 햄튼 말로리가 중국을 자, 장악했고, 이 아까 누구였지? 헨리 리스톤이 한국을 먹, 먹고 나머지는 어디일까? 이 검색이 안 되니까 알 수가 없어. 뭘 했는지. 그럼 뭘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스물한 개의 아시아를 스물한 개로 나눠서 지들끼리 그 나눠 가졌는지 아니면 그 뒤에 이병도처럼 누, 누군가가 학력 세탁, 세탁, 그 신분 세탁을 해준 건지 그걸 모르겠어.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어. 그럴 가능성이 높아. 오십사 년에 아시아재단을 창립했는데 이 사람들이 나이가 많잖아요. 천구백칠 년생이면 오십사 년이면은 아, 칠 년, 십칠 년, 이십칠 년, 삼십칠 년, 사십칠 년, 오십칠 년. 그냥 오십 살이네. 그런 가능성이 있구나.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칠 년, 칠 년. 음. 이 사람은 좀 나이가 있는데. 헨리 리스톤은 천팔백팔십구 년 칠월 사일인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죽었는데 팔십구 세에 사망했어요. 그러면 요 사람은 내가 볼 때 요, 요 회장으로 신분 세탁됐을까요? 어쨌든 이병도도 천팔백구십 년대 후반 사람이야. 천팔백구십팔 년생인가 그렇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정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은 신분 세탁한 사람이야. 근데 내가 볼 때 이 사람들도 신분 세탁 가능성이 많이 보여.
어쨌든 요 사람들을 내세워서 아시아를 나눠서 자기들이 하나씩 가진 거 아닌가 나는 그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아시아 재단 만들어서 그 사람 수에 맞게 쪼개서 나라를 만들었고, 그, 그걸 통해서 헤쳐먹고, 그다음에 유럽, 유럽도 그럼 나라가 많잖아요. 아프리카, 그것도 혹시 재단 이, 이런 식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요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는 아시아는 아시아 재단 만들어서 그, 그 나눠 먹고, 아프리카 재단, 유럽 하고, 그다음에 그 윗대가리는 유엔, 유엔, 유엔이고, 그 윗대가리는 누군지 몰라. <laughs> 그러니까는 이제 그 위에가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유엔을 만들어서 세계를 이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시아, 유럽 이렇게 해가지고 또 그 다음에 또 재단을 만들어서 하고. 문제는 이 아시아 재단이 우리나라의 한국 지부를 오십사 년에 만들었는, 창단을 했, 창설을 했는데 오십사 년에 한국에도 만들었대요. 근데 우리 한국 지부를 우리나라의 어느 누구도 법인 허가를 해준 데가 없어. 일단은. 그래서 내가 이제 아시아 재단에다 니들 누구한테 법인 허가 받았냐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는데, 그 전화 받은 여자애는 자기는 담당 아니라서 말 못 해준다고, 그 담당자가 회의 중이라고는 계속 내가 전화를 몇 번 했는데, 그래서 그러면 전화, 회의 끝나고 전화해줘라 그랬는데도 전화를 안 해줬어. 근데 오늘 전화해보려다 그냥 말았어. 그럼 뭐예요? 이 아시아 재단은 한국 정부 위에 있다는 거야. 법인 그 설립 허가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뭐예요? 그 대한민국 걔네들이 만들었다는 얘기잖아. 아시아재단 한국 지부가. 그리고 아시아재단 한국 지부 회장단이, 아니 그 저기가 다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이야. 왜 이걸, 왜 아시아재단은 이제 막혔네? 아, 이걸 다 없애라는 얘기인가? 이게 너무 많다는 건가? 어머, 이것도 안 되네? 나 차단당한가? 나 차단당했나 봐. 이건데. 뭔 디스크 공간을 만들래요? 그래.
다시 해보지. 어? 아, 이제 좀 시원해. <laughs> 선풍기 바람이 시원해요. 그것도 안 되는데. 아시아 재단의 역대 회장을 보니까 그 외국인이더라고 다. 그리고 김먼왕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은 한국 사람 아닌 것 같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송머시기가 저기 회장이 됐어. 근데 그것도 얼마 전에 내가 그 아시아재단에 전화할 때는 회장이 없었어. 대리로 그 이은경인가 누구가 있었, 이경머시기가 있었어. 그러다가 이제 송머시기로 저기 그 대표를 올렸더라고. 그러니까 이, 야, 꺼져, 꺼져. 왜 이거 저기가 이게 뭐예요? 아이스 아시아의 개체 디보 카운터 피케이 카운터에 공간을 할당할 수 없습니다. 필요 없는 파일을 삭제하거나 파일 그룹 개체를 삭제하거나 파일 그룹에 이거 뭐예요? 디스크 공간을 만들었는데 그러면 내가 지금 근데 그거 봐. 응. 사용 가능 공간이 육십오 기가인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야, <laughs> 아니야. 어떻게 되지 이거? 뭐라고 왜 그러냐고. 야, 뭐야 도대체. <laughs> 너무 많, 많은가? 이건 아닌데. 뭐지 이거? 아까 뭐가 나왔는데 그거 번역. 어. Pri primary primary인가?
Primary.
Pri 어?
Primary.
Pri <laughs> Primary인가?
Primary.
근데 primary가 지금 다 찼다는 건데. 데이터베이스에서 아이스 아시아의 개체. 이거 뭐라는 거야 도대체가. 뭐 어쩌라고. 왜 그래? 아이, 짜증나. 어쨌든 이 아시아 재단은 한국 정부 위에 있어요. 끝.